독일 화학자 폰 리비히라는 사람이 주장한 것이 있는데, 어, 이 사람은 어, 최소량의 법칙을 주장했었습니다. 이 주장은 어떠한 생물이나 어떤 프로젝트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그 성장이나 그 프로젝트의 성패에는 넘치는 요소가 아니라 가장 부족한 요소가 영향을 미친다. 최소량의 무언가가 그것을 좌우한다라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어, 예를 들자면 이런 것입니다. 여기에 제가 예배 전까지 마시던 물이 있습니다. 이 물은 유통기한이 내년까지라서 먹기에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먹다가 물을 다시 정수기에서 리필했습니다. 그러니 얼마나 더 신선한 물일까요? 이 물은요, 마시는데 아무런 거리낌이 없습니다. 물맛이 좋습니다. 이 물맛이 좋은데 마시던 이 물에 이 물감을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두 방울이 들어갔습니다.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물이 살짝 초록색으로 변했습니다. 이 물은 못 먹습니다. 분명히 방금 전까지는 제가 먹고 마셨던 물인데 신선한 물이라고 했었는데 이 물은 더 이상 마실 수가 없는 물이 되었습니다. 물감 두 방울 때문에 이 물은 더 이상 마시지 못하는 물이 된 것이지요. 어, 리비히가 주장한 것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모든 완벽해 보이지만 작은 요소가 그것을 망친다, 그것을 변하게 한다라는 것이지요. 우리의 삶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새벽 기도를 가려고 일어났다가 아, 얼른 세수도 하고 눈곱도 떼고 머리에 물칠도 하고 옷도 입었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좀 일찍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파에 앉아서 한 오 분만 있다가 갈까 하다가 잠깐 앉았는데 시간이 한 시간이 가버리면 모든 완벽했던 것들이, 새벽 기도를 가기 위한 모든 완벽했던 것들이 무너지게 되는 것이지요. 제가 요즘에 아침마다 사 킬로미터씩 달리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뛰고 나면 칼로리가 한 사백 정도 줄더라고요. 그런데 야, 내가 이제 칼로리를 사백 정도를 뺐으니까 저녁에 좀 특식을 먹어야지 하고 양념치킨을 시키면 그 한 조각이 삼백 칼로리가 넘더라고요. 그러면 모든 다이어트를 위한 완벽한 것에서 것이 치킨 양념 하나 때문에 망가지게 됩니다.
우리는 그러한 일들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완벽해 보였는데 다 된 것 같았는데 안 되는 경우, 어, 이것 때문에 이렇게 되나? 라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지요. 어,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열두 명의 제자를 부르셨습니다. 본문은 그 열두 제자를 부르셨다라고 되어 있는데 사실 이것은 공식적으로 이제 그 열두 명의 제자들을 사도로 보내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이미 마태복음 사 장에서 제자들을 부르셨지요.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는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을 부르셨고 그 이후 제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생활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함께하며 제자들은 여러 사역과 가르침 그리고 기적들을 경험하는 여러 훈련들을 거친 뒤에 이제 오늘 실전에 투입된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셨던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신 방법과 어, 그러한 기준들은 어, 참 특이했다라는 것이지요. 자고로 스승은 제자를 선택할 때에 이 제자가 나의 스승의 것을 가지고 그것을 승계할 만한 자질이 있는 사람, 재능이 있는 사람을 제자로 선택합니다. 우리 그림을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이 그림을 아시나요? 미켈란젤로가 그린 아담의 창조라는 그림입니다. 로마 시스티나 성당에 이 그림이 있고, 이 그림은 사실 실제로 본 적은 없지만 많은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그림입니다. 미켈란조, 미켈란젤로는 이 그림 말고도 참 다양한 작품들을 많이 남겼었는데 이 미켈란젤로가 그냥 미켈란젤로가 된 것이 아니더라고요. 미켈란젤로가 어릴 때에 로렌초 데 메디치라는 사람이 이 미켈란젤로의 재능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이 미켈란젤로를 제자로 받아들였는데 단순히 제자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라 양자로까지 삼으면서 가르치고 전폭적인, 전폭적인 지지와 후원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 세계적인 화가가 된 것이지요. 두 번째 그림도 한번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씨름입니다. 우리나라 보물 오백이십칠 호 어, 단원 김홍도의 풍섭화첩에 실려있는 그림입니다.
김홍도라고 하면 우리나라가 사랑하는, 우리나라가 아끼는 화가입니다. 그런데 이 김홍도도 그냥 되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아, 이 강세황이라는 사람이 이 김홍도의 재능을 일찍이 알아봤던 것이지요. 그리고 그를 제자로 받아들여서 그를, 그에게 그림을 가르치고 조선시대에 궁중 그림을 그렸던 도화서라는 곳에 추천하면서 그곳에서도 그림을 그리게 하는 등 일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김홍도라는 사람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에는 음악을 한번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네, 너무나도 익숙한 선율의 음악이지요. 이 음악은 가곡의 왕이라고 불리우는 슈베르트의 송어입니다. 어, 그런데 가곡의 왕도 그냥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일곱 살, 자그마치 슈베르트가 일곱 살 때 그의 재능을 알아본 살리에리가 슈베르트를 지도하고 이후에 빈 음악원에 입학하게 하면서 어, 그를 도와서 이 가곡의 왕이 탄생하게 된 것입니다. 어, 우리가 앞서 살펴본, 살펴본 몇 가지의 예를 보면요, 제자들에게는 일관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제자들이 재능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재능을 스승이 알아보았다라는 겁니다. 제자들 중에 제자들의 그런 재능을 알아보고 그들을 제자로 삼고 때로는 양자로 삼아 지지하고 후원하고 가르쳤다라는 것이지요. 때로는 제자들 중에 그러한 재능이 없는 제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재능이 없음을 커버할 수 있는 집안이 좋다든지 재력이 있다든지 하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는 무엇인가 스승에게 보여줄 수 있는, 스승에게 드러낼 수 있는 무엇인가가 있어야지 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은 어떠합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스승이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기에는 너무나도 부족해 보입니다. 그들이 어릴 때부터 재능이 있었던 미켈란젤로나 김홍도나 슈베르트와는 너무나도 비교가 됩니다. 어릴 때부터 예수님의 사역을 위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사회적으로 역량이 있는 것도 재물이 많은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공식적으로 열두 명의 제자를 보내실 때에 이 열두 명의 제자를 보는 사람들은 의아해하지 않았을까요? 누군가는 아니 저 열두 명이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냐고, 저 열두 명이 어떠한 영향력이 있어서 저들을 보냈냐며 예수님, 예수님이 하시고자 한 일들이 될까라는 걱정을 하고 안타까워하며, 또 누군가는 차라리 내가 하면 더 잘할 수 있을 건데 하면서 열두 명의 제자를 비웃었을지도 모릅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는 너무나도 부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직업의 대부분은 어부였습니다. 그 어떤 것 하나 드러낼 수 없는, 드러내도 나타내도 그렇게 인정받지 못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사람, 사람들이 별로 관심을 가지지 않는 사람, 예수님은 바로 그러한 사람들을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세상이 보는 기준과 예수님의 기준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좋은 것과 큰 것과 뛰어난 것, 그리고 재능 등을 이야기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기준은 그런 것들이 좋다고 크다고 뛰어나다고 재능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신다. 하나님은 미련한 것, 약한 것들을 통해 일을 이루십니다. 여기서 미련하고 약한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사람들이 비웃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십자가의 도, 복음이 미련하고 약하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기준에 작은 제자들, 이 세상의 가치와 비교하여 작고 볼품없던 제자들이었지만, 그러나 그들 안에는 이 세상이 가지지 못하는 것이 있었으니 하나님의 은혜, 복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복음 안에 있는 제자들은 결코 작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은 십자가의 능력을 가진 자들이었습니다. 나중에는 그 제자들을 통하여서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그 복음은 온 나라를 뒤덮었으며 온 시대를 덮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며 작으나 큰 능력이 우리에게 있음을 발견하고 그 능력으로 담대히 이 땅을 살아가고자 합니다. 점점 어두워지고 타락해지는 이 세상에 우리는 작으나 큰 복음의 일꾼으로 세워지길, 작은 우리를 통해 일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의 현실은 말씀드린 대로 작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것은 너무나도 초라했고 세상, 세상 사람들은 그 누구도 이 제자들에게는 전혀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자들도 자신들의 삶에 큰 관심도 꿈도 우리의 삶에 어떠한 큰 일이 일어나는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어부였던 제자들은 새벽부터 나가서 그물을 던지는 것, 그 삶을 당연한 것으로 여겼습니다. 배를 채우는 물고기의 숫자에 일희일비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면서도 딱히 불만이 없는 그냥 그 삶을 수긍하며 살아왔습니다. 대부분의 제자들이 어부로 살아오며 그들의 삶은 바다에 국한되어 있었습니다. 세리 마태였, 세리였던 마태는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고 손가락질을 받으면서도 나중에는 이것이 이제는 익숙해져서 아무렇지도 않은 삶을 살았을 겁니다. 오히려 그러한 사람들의 미움과 손가락질이 그래, 내가 그, 그 사람들로부터 받아들이는 세금의 값이라고 생각하며 당연히 여겼을 겁니다. 로마 제국을 위해 세금을 거두어 드리는 일, 동족으로부터 배신자라는 말을 듣는 일, 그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열심당원이었던 시몬은 로마를 향하여서 사그라들지 아니하는 분노를 표출하며 그것이 의라고 그것이 애국심이라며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의 그러한 분노와 의와 애국심에 사람들은 아무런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그의 열정은 현실을 바꾸기에는 너무나도 미약했고 그저 개인의 신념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그들은 그들의 자리에서 자신들만의 리그에서 살아가던 작은 사람들이었습니다. 희망도 없고 희망을 필요로 하지도 않았던 그들이었습니다. 현실에 안주하며 오늘만 버티면 되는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한 그들에게 예수님이 다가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따라오라 라는 간단한 말씀 한마디로 그들의 인생은 완전히 바뀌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부족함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미약함을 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통해 나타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를 보셨습니다. 우리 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아멘. 여기에서는 예수님이 그들에게 권능을 주셨다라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권능, 그 능력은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이었습니다. 이거는 단, 이것은 단순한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고 창조주의 능력이며 생명의 능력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주시는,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아멘. 복음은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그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 보이고 너무나도 작아 보이지만, 미련해 보이지만 그 작아 보이는 복음 속에는 놀라운 능력이 숨겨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권능, 능력을 주셨습니다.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능력. 그 능력은 가장 먼저 제자들을 변화시켰습니다. 제자들이 보기에도 자신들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볼품이 없었을까요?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들, 가르치시는 것들, 놀라운 것들, 사역들을 보면서 자기들이 어떻게 그 예수님을 닮아가야 갈 수 있을지, 어떻게 예수님을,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을지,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자기들은 심지어 글도 읽을 줄 모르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지라는 열등감에 사로잡혔을 겁니다. 제자긴 하지만은 그들에게 담대함이나 용기나 그런 것들이 전혀 없었습니다. 예수님을 점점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예수님과 함께하면 함께할수록 제자들 자신들은 점점 작아지는 모습을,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러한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능력을 주셨습니다. 먼저 너희가 회복되도록, 먼저 그들이 회복되도록, 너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의 능력을 보고 너희를 제자로 부른 것이 아니라 너희의 가진 것을 보고 제자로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을, 그들에게 있고 그 능력이 변화시키실 것임을 그들에게 먼저 보여주셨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얼마나 놀라운 능력인지 모릅니다. 복음의 능력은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절망한 자에게 희망을 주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원수를 친구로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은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입니다. 그 능력이 제자들에게 임했고 그들이 변화되어집니다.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가 오순절 이후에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도가 되었습니다. 한 번의 설교로 삼천 명이 회개하고 믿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무엇이 베드로를 그렇게 변화시켰을까요? 복음의 능력입니다. 마태는 어떠할까요? 세리에서 복음서의 저자가 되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미움을 받던 그가 이제는 온 세상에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서를 기록했습니다. 무엇이 마태를 그렇게 변화시켰을까요? 복음의 능력이 변화시켰습니다. 요한은 어떠할까요? 우레의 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성격, 성격이 불같았던 그가 사랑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고백합니다. 무엇이 요한을 이렇게 변화시켰습니까? 복음의 능력입니다. 하나님은 왜 그런 자들을 선택하셨을까요? 하나님은 왜 그렇게 낮고 낮은 자들, 별로 가진 것도 없고 영향력이 없는 그러한 자들을 제자로 부르셨을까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는 아무 육체도
아멘. 하나님의 선택의 기준은 세상의 기준과는 다릅니다. 세상은 지혜로운 자, 능한 자, 문벌 좋은 자를 선택하지만 하나님은 미련한 것, 약한 것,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들을 택하십니다. 왜 그럴까요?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세상적으로 뛰어난 사람들만 사용하셨다면 사람들은 그 사람의 능력을 보고 감탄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잘것없는 사람들을 사용하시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감탄하게 됩니다. 우리가 아는 성경의 인물들이 다 그러하지 않습니까? 성경의 인물 중에 그 누가 자기에게 능력이 있고 자기에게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됩니까? 하나님은 연약한 자, 미련한 자, 천한 자, 영향력이 없는 자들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대단한, 대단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쓰임받기를 원하는 사람을 찾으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이고자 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보시는 자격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보면 너무나도 작은 존재입니다. 특별한 재능이 없습니다. 사회적 지위도 높지 않을지도 모르고 학벌도 높지 않고 경제적으로 넉넉하지도 않습니다. 저의 이야기더라고요. 하지만 저에게는 제자들, 제자들에게 주신 것과 같은 능력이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저에게 있습니다. 십자가의 능력, 복음의 능력이 우리 성도님들에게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능력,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할 수 있는 능력, 절망한 자들에게 회복을, 희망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우리들에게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단순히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켰던 것처럼 우리도 절망 중에 있는 사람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바울이 감옥에서도 찬양했던 것처럼 우리도 어려운 중에도 희망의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요한이 사랑을 증거했던 것처럼 우리도 미움이 가득한, 분열이 가득한 이 세상에 사랑을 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작지만 큰 능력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리비히의 최소량의 법칙처럼 작은 것이 변화를 일으키는 것처럼 우리 작은 우리가 이 땅을, 우리의 주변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복음의 능력을 받은 우리 한 사람이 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 하나님께서는 대단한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 아니다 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에 쓰이고자 하는 사람을 찾는다라는 것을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그러한 성도가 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 쓰임받는 성도가 되고자 이 땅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때로는 이 세상이 주는 기준과 가치와 그러한 것들 때문에 내가 초라해 보이고 작아 보이고 보잘것없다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돼서 쓰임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오늘의 말씀이 우리에게 그러한 나도 능력이 있다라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새로운 소망을 가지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러한 사람, 내가 연약하지만 힘이 없지만 예전과는 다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쓰이기를 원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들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베드로가 그랬고 마태가 그랬고 요한이 그랬던 것처럼 우리도 복음의 능력으로 하나님께 쓰임받으며 이 땅을 변화시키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 우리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행하실 줄을 믿습니다. 작은 것의 큰, 작은 것의 큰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시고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마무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예배를 통하여 잘, 작고 보잘것없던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에게 복음의 능력을 주셨음을 발견합니다. 이제 우리가 이 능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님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의 작음을, 우리의 연약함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오히려 주님의 큰 능력을 의지하여 담대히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